안녕하세요, 제이폼입니다. 오늘은 변동성이 클 때에 대해서 이야기 한번 해볼 거고요. 먼저 공지사항이 있는데요. 제가 금요일마다 영상을 올리고 있는데 요즘에 약속을 못 지키고 있어요. 그래서 너무나도 죄송한 마음이 들고 제 마음도 너무나도 무겁습니다. 왜냐하면 조금 변명을 드리자면 우리 아이들이 초등학교와 어린이집을 다니는데 굉장히 일찍 와요. 초등학교 이번에 입학했기 때문에 거의 12시 반에 오고요. 또 둘째 아이는 요즘에 적응 기간이에요. 그래서 빨리 와요. <laughs> 하다 보니까 제가 영상을 만들 수 있는 시간이 조금 타이밍을 잡기가 힘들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다시 한번 생각을 해봤는데 월요일 오전에는 제가 그 전주의 시장 브리핑 해드리는 자막 없는 영상을 보내드릴 거고요. 금요일에는 이렇게 한 번씩 주제를 가지고 자막이 있는 영상을 업로드 하려고 합니다. 금요일은 있을 수도 있고 없을 수도 있고요. 월요일은 제가 무조건 올려드리는 것을 약속을 드립니다. 매주 월요일은 꼭 와서 그 전주의 시장 브리핑을 보시고 금요일에는 제가 주제를 가지고 만드는 영상, 자막이 있는 영상을 올려드릴 테니까요. 그것들을 참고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변동성이 클 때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죠. 저번 주에 한국 시장 먼저 보겠습니다. 3월 8일에 하락이었고요. 3월 9일 하락, 3월 10일에도 하락, 3월 11일에 상승, 그리고 3월 12일에 상승했고요. 3일 연속 하락 후에 2일 연속 상승이 있었습니다. 한국 시장도 굉장히 변동성이 컸죠. 미국 시장을 보겠습니다. 대체로 빨간 날이 많았죠. 8일엔 하락이었고요. 9일엔 상승, 10일엔 상승, 11일에 상승, 12일에 상승이었어요. 하지만 이건 S&P 500 기준이었고요. 나스닥은 계속해서 하락하는 추세였고요. 다우지수는 그래도 그나마 많이 상승하는 추세였습니다. 지금 뭐 성장주, 가치주를 나눠서 논하기보다는 금융주와 에너지 섹터 이런 인플레이션 관련된 물가 상승에 관련된 주식들, 종목들이 조금 상승하는 부분이 있었고요. 금리가 오르다 보니까 성장주, 빅테크 주식은 조금 하락하는 분위기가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번 주 들어서 성장주가 조금씩 회복하는 면이 있었고요. 인플레이션 관련주는 보합이라든지 하락으로 가는 추세가 있었습니다. 변동성이 굉장히 커요. 하루에 2% 3%씩 움직이는 거는 그저 일상이 됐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변동성이 큰 것을 즐기는 투자자도 있어요. 왜냐하면 큰 하락 뒤에는 큰 상승이 온다고 생각하거나 큰 상승은 결국 큰 수익을 준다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저는 주식시장 원래 이래라고 생각하는 투자자예요. 저는 원래 그렇습니다. <laughs> 주식시장은 변동성은 무조건 있죠. 어쨌든 상승이 나오든지 하락이 나오든지 하니깐요. 보합인 경우는 그렇게 많지는 않습니다. 둘 중 하나의 방향으로 흐르는 게 주식시장의 매력이죠. 중요한 거는 과연 나는 어디까지 견딜 수 있느냐입니다. 상승은 누구나 견뎌요. 큰 상승이 나와도 누구나 견딥니다. 어느 정도의 상승이 나왔을 때 매도를 해야 되느냐에 대한 차이는 있겠죠. 하지만 하락을 어디까지 견딜 수 있는가에 대한 생각을 꼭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삼성전자 우선주에 투자를 하고 있고요. 2021년 1월에 가지고 있던 삼전우 80%를 매도해서 수익 실현을 했는데요. 그것이 뭐 되게 운이 좋게도 이렇게 1월 11일이 최고점이었습니다. 이거는 실력 아닙니다. 타이밍을 제가 잰 것도 아니고 그냥 굉장히 많이 상승하는 것 같아서 좀 수익 실현을 했죠. 그러면 또 이런 질문을 하실 수 있을 거예요. 계속 가지고 있으면 되지 굳이 왜 수익 실현을 하느냐. 그냥 제 스타일입니다. 한국 주식은 저는 장기 투자하는 거는 조금 위험하다고 봐요. 그냥 묻어두고 안 보는 거 한국 주식은 조금 힘듭니다. 왜냐면 한국 주식은 수출 중심의 종목들이 굉장히 많고 다른 해외의 사이클이나 이런 것들에 굉장히 많은 영향을 받기 때문에 조금이라도 잘못되면 주식 가격이 굉장히 많이 하락합니다. 그래서 상승분이 조금 나왔다고 생각했을 때 제가 생각하는 그 순간에 어쨌든 수익 실현을 조금 해서 상승분을 보존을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것은 수익 실현한 이후에 또 주식이 상승하게 되면 어쨌든 그 상승분을 가져가지 못하는 단점이 있어요. 하지만 이렇게 하락이 나오게 되면 좀 상승분을 보존할 수 있다는 그런 장점도 있죠. 그거는 어쨌든 선택이니까 운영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저는 1월에 수익 실현했기 때문에 그 당시에 평단까지 하락해도 지금 견딜 수 있습니다. 그 당시 평단이 얼마였냐면 4만원에서 5만원 사이였어요. <laughs> 지금 7만원 정도 되죠. 그러면 저는 거기까지 하락해도 견딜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 그 주식 가격의 하락이 그냥 하락하는 것이 아니라 기업 가치가 훼손되면서 하락하면 그건 문제가 있는 거죠. 그걸 어떻게 알 수 있느냐? 섹터를 보시면 돼요. 내가 가지고 있는 섹터에서 그 모든 종목이 하락하고 있으면 기업 가치가 훼손되지 않는다고 보면 되고요. 섹터가 뭐 상승하거나 보합 정도 수준인데 내 종목만 떨어진다. 그러면 기업 가치가 훼손됐을 가능성이 굉장히 크기 때문에 그건 여러 방면으로 여러분들이 조사를 하셔서 그것들을 알아내신 후에 기업 가치가 훼손되고 있다고 생각하면 그 주식에 대해서 계속 매도를 하셔야 됩니다. 변동성이 큰 장에서는 배당을 받는 것도 또한 위로가 되죠. 주가가 하락하는 것이 기업 가치와 상관이 없으면 배당 수익률까지 주가가 하락하는 거 허락해 줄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삼성전자 100주를 모았는데 분기 배당을 300원으로 계산하면 1년에 12만원을 배당으로 받게 되죠. 특별배당, 배당소득세 등등 무시하고요. 그럼 주당 1,200원까지 하락은 허락할 수 있어요. 왜냐하면 배당으로 1,200원이 나오잖아요. 저의 삼성전자 우선주는 배당보다 조금 더 큰 손실이기는 했는데 오늘자로는 배당이 더 커졌습니다. 네, 손실이 더 줄어들었죠. 총 계좌의 손실보다 1년 배당금이 더 컸죠. 이때도. 근데 지금은 더 커졌어요. 중요한 거는 기업 가치와 상관없는 주가 하락이어야 돼요. 네, 섹터 확인해서 종목 하락이 되는지 안 되는지 확인하셔야 되는 거죠. 길어졌습니다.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한 주간 동안에 변동성이 컸고요. 이번 주도 아마 그럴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계속 상승이 나올지 하락이 나올지는 모르는 거예요. 왜냐면 금리가 어느 곳으로 튈지 모르고 인플레이션 어쨌든 경기가 좋아지고 있는 상황이고 FOMC에서 파월 의장이 어떤 이야기를 할지도 아직은 모르는 거고요. 하지만 그 종목마다 어느 정도 하락까지 견딜 수 있는 시나리오를 꼭 만들어 놓으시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그 시나리오에 따른 행동도 만들어 놓으시고 그것을 반드시 기록해 놓고 매뉴얼처럼 사용하시는 게 너무나도 중요합니다. 시나리오를 그냥 생각만 하시는 것보다 어느 곳에 기록을 해두시고 그 기록한 것에 따라서 행동을 하시면 너무나도 좋아요. 그렇게 되면 뇌동매매를 되게 많이 줄일 수 있거든요. 내가 그때그때 예수금의 상황에 따라서 투입하고 수익 실현을 하는 것들이 매뉴얼화 되어 있으면 너무나 좋습니다. 그렇게 하셨으면 좋겠고요. 배당을 얼마 정도 확보해 두었는지 계산을 해 보시고요. 배당 총액만큼의 주가 하락이 있을 때는 견딜 수 있는 힘이 될 수 있으니까 그 정도까지는 좀 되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기업 가치가 훼손되는 일은 없었는지 주가가 하락할 때 꼭 감시하시고 꼭 확인해 보셔야 된다는 거 꼭 말씀을 드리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고요. 많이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꼭 한번 눌러주시고요. 제이폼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